자, 사랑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저는 사랑이라고 하면
별로, 그, 별로 그걸 사랑을 생각을 안 해봐갖고 제가.
안녕하세요. 스물여섯 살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김정아입니다.
저는 한산이씨 삼십팔 대손 장남의 장손 이시가문, 지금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대한민국 육군 스물여섯 살 이현수라고 합니다.
네, 원주에서 사는 이제 마흔여덟이 된 장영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유재환입니다.
정아 씨의 어, 연애 스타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저는 저를 가만히 놔두면 안 돼요. 연락 계속 해주는 거 좋아하고 놀아주는 거 좋아해요. 막 밥 먹으러 가고 카페 가고 영화 보고 그렇게 계속 저를 놀아주는 걸 좋아해요.
음.
츤데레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평소에는 되게 친구가, 친구 같고 되게 편하, 편한 사이이다가도 음, 어떨 때 한번 돌변해가지고 사랑꾼이 되는 그런, 그런 연애 스타일인 것 같아요. 제가 느끼는 연애 스타일이.
음, 우리는 남편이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거의 팔십 퍼센트는 남편이 이야기를 다 하고 나는 거기에서 하호 듣고 좋아하고 웃고 공감하고 재밌어하고 즐겁고 네, 행복했어요.
제일 좋은 건 친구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나이도 동갑이라 친구 같긴 하지만 흔히 이게 뭐 우리 어머니 아버지나 뭐 남을 보면 부부간의 대화를 많이 안 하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이상적인 게 그거 같아요. 같이 말을 많이 하는 거. 그러니까 뭐 장난도 많이 치고 제가, 그리고 또 말도 항상 걸어주고, 그러니까 뭐 둘이 있어도 항상 심심하지 않은 거죠. 물론 이제 쌈박질도 잘하고 그래서 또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뭐 걱정거리를 들어주는 게 아니라 같이 그냥 재밌게 그냥 이야기, 대화를 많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첫 번째, 한 손을 쫙 핀 후 엄지손가락만 접으세요. 나머지 손가락으로 엄지를 감싸듯 주먹을 쥐세요. 주먹에서 손가락 하나만 펴세요.
답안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아, 검지손가락에 대해서 읽으면 되는구나.
연애할 때 순수함을 잃지 않으며 첫사랑처럼 풋풋한 사랑을 하는 사람. 모든 연애를 첫사랑처럼 아름답게 하기를 원하지만 가끔은 녹록지 않게, 녹록지 않은 현실을 만나 당황합니다. 그러나 노력만큼, 노력하는 만큼 아름다운 사랑을 하는 이 시대의 보기 드문 로맨티스트. 이 가끔은 녹록지 않게 현실을 만나 당황한 적이 있었어.
많지?
<laughs> 그래? 나 때문에?
어? 어.
검지손가락, 자유로운 연애를 즐기는 사랑꾼. 당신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겨도 겉으로 티를 내지 않는 사람. 상대에게 호감이 있어도 드러내놓고 표현하지 않는 당신은 자유로운 연애를 선호하고 다양한 경험을 중요시 여겨 상대방의 자유도 존중해주는 편. 정착하기 힘들어 보이지만 한번 정착하면 일편단심 사랑꾼. 하이파이브 해야 돼.
내 거 보자. <laughs> 헌, 약지손가락 헌신적인 연애 스타일.
헌신적인 연애 스타일.
음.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세우기보다는 상대에게 많이 맞춰주는 사람. 무난하게 연애를 잘 이어나가지만 너무 상대에게, 어, 상대에서 맞춰줘 자신을 잘 돌보지 못할 수도 있어 연애에 있어 균형을 맞춰 유지하는 게 중요.
음.
맞다 생각해?
어.
응, 그래, 알았어.
아니야? 나는 난 맞다 생각하는데.
맞아.
마지못해 대답하는 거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한 문장을 만들어요.
나, 다리, 토끼, 열쇠. 똑같나? 아, 그럼 이걸 문장으로.
됐어.
음, 그러면
자유태.
어, 아니. 토끼가 열쇠에 걸려 다리를 다쳤는데 현수라는 사람이 나타나 <clears throat> 다리를 말끔하게 치료해 주었다. 어. 그래.
나는 다리로 문틈 사이 열쇠를 찾아서 방 안에 있는 토끼를 구출함. 구출함.
어.
저는 나는 열쇠를 가지고 다리를 건너 토끼우리로 갔다.
난 좀 웃기게 썼네. 그래도 굉장히 잘 만든다. 토끼가 나의 열쇠를 가지고 다리를 건너가고 있다. 전혀 반대 이야기 같다, 우리 둘이.
볼까? 아, 아 그러면 이거를 보고
본인, 본인?
본인은 그렇게 되는 건가?
배우자가 네.
재물을 가지고 그래.
나의 재물을 가지고네.
아, 내가 자기를 구,
인생?
구출했네.
<clears throat> 열쇠는 뭐야? 재물?
방 안에 나 재물 있었네.
어?
어?
그러네, 날 이렇게 되네.
본인은 재물을 가지고 인생을 건너 배우자
본인은 재물을 가지고 인생을 건너 배우자
왜 우리로 갔다?
집으로 갔다는 거지.
어.
우리라는 게 집 아닙니까?
나도 뜻은 같은데? 같이 재물을 가지고 사는 거 아닌가?
근데 이렇게 하면 다 똑같은 말 나오는 거 아닌가?
배우자가 본인의 재물을 가지고 인생을 <laughs> 건너가.
아, 넌 내 돈 뜯어먹는 사람이네.
아, 그래?
배우자가 본인의 재물을 가지고.
아, 내 돈 아니지.
아, 내가.
재하 씨가 내 재물을 갖고 나를 뜯어먹는 거네.
근데 왜 돈이 없어? 잘못 뜯어먹었네, 잘못 뜯어먹었네.
몰라.
야, 역시 심리 테스트네, 이건.
나는 한마디로 내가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다시.
대화가 이상한데? 본인은 인생 문틈 사이 재물을 찾아서 방 안에 있는 배우자를 구출함.
아, 그거네. 자기가 나 커가지고 <clears throat> 돈 많이 벌어가지고 나를 좀 먹여 살려 살리겠다 좀 그런 그런 건가?
아, 결국엔 김치남이야?
응? <laughs> 나 이제 요리 요리 배워야겠다.
음, 요리 배워와. 내가 돈 벌게.
나는 이거 그 뭐야? 자, 자기가 음, 돈 때문에 다리를 다- 돈 때문에 다리를 다쳤는데 내가 나타나서 뭐야? 자, 어, 음, 자기 인생을 말끔하게 치료해줬대.
인생을 말끔하게 치료해줬대. 아,
그거네. 자기가 나, 나 먹여 살리라고 돈 많이 벌다가 어, 인생을 다쳤는데 그 인생을 내가 나타남으로 인해서 치료를 해준 거구나.
다쳤네. 다시, 아, 그러면 결국에 나는 돈을 잘 벌면 안 되네.
아니,
아니, 내가 돈을 벌어서 다 줬잖아.
어, 어.
응?
그렇게 되는 거야? 아, 돈은 내가 벌어. 알아, 결론은.
아니, 그럼 같이 그냥 적당히 벌자.
그래. <laughs> 이게 이게 결론.
같이 적당히 벌자.
이상해.
전
응? 나, 내 걸 뜯어먹는 거네.
듣는 소리 하고 있네.
본인 재물 가지고 이제 나한테 돈 해갖고 오는 거네.
쌤쌤이네, 쌤쌤이 우리야. 우린 쌤쌤입니다.
남녀가 눈이 맞으면 사랑이에요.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고 그러잖아. 눈물의 씨앗.
막 뭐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 같이 성장해 나가면서 없이 못 사는 그런 사이가 사랑이지 않을까. <laughs>
믿음인 것 같아요. 음, 믿, 믿어주고 그 믿음에서 이제 사랑을 하기 때문에 어, 베푸는 거? 상대방에 대한 배려? 예. 좋아하니까. 상대방이 힘든 것보단 내가 더 힘든 게 나으니까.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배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정말 믿음. 어디에 가든, 무엇을 하든, 몇 시에 오든, 그 사람을 믿고 어느 자리에 있든, 음, 믿어주는 거. 예, 저는 딱 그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믿음과 베품.